현재 한 시간 이십일 운동하는
삼십육 킬로미터 지났습니다.
자전거 도로가 너무 잘 뚫려 있네.
남은 거리 영 킬로미터.
킬로미터
운동시간 일 시간 이십 분 오십일 초.
이십육 사
기가 막히고
현재 속도 시간당 십오 점 육 킬로미터.
킬로미터입니다.
평균 속도 시간당 이십육 점 칠 킬로미터.
상쾌한 바다를 막아서 이렇게 자전거 도로를 만들어 놨. 여기는 광활에서 심포, 심포에서 새만금, 계화도 가는 방향 자전거 도로입니다. 너무 잘 뚫어놨네, 자전거 도로. 저기 보이는 저 선이 계화도의 계화도. 자전거 전용 도로입니다. 광활에서 심포, 심포에서 새만금 방향 자전거 도로예요. 심포항에서 심포항까지 안 가고 심포, 심포 거전 쪽에서 좌회전해서 쭉 들어오면은 큰 타워가 하나 있습니다. 그 타워, 타워에서부터 시작해서 쭉 가면은 자전거 도로가 나옵니다. 좌측에는 바다도 보이고 저기 보이는 저 선이 계화도예요. 새만금 방조제 지금 고속도로 공사를 저 멀리 예, 시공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. 우측에도 바다, 우측에도 바다,
삼십칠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.
좌측에도 바다입니다.
현재 한 시간
상쾌합니다.
삼십칠 킬로미터 지났습니다.
현재
남은 거리 영 킬로미터.
시속 이십오
자전거 도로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
시간 일 시간 이십삼 분 십오 초.
평균 속도 이십육.
현재 속도 시간당 이십사.